제가 오늘 얼굴 공개를 하게 됐는데 좀 눈치가 보이고 그런데 양해해주세요. 그리고 지금 길에 다니는 사람 한 명도 없어가지고 제 목소리 좀 더러워도 그냥 제 목소리 더럽다 치고 그냥 들어주세요. 저 목소리 어떻게 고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저 얼굴 보이시나요? 너무 짧았나요? 주변 풍경 보여드릴까요? 잘 봤죠? 저 지금 눈치 보고 있는데.